스토리에 빠진 보세요. 이런 거 뜨잖아요. 이런 게 바로 붙잡아서 된 건데. 잠깐만, 저, 예.
Stalled, stalled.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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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Stalled, stalled. 1,000. Stalled, stalled. 500, 400, 300, 200, 1.
또로런 똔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자, 안녕하세요. 박승원입니다. 자, 오늘도 인피니트 플라이트 가봅시다. 여기 제 얼굴 안 나와요. 오늘은 예, 그때 안 보신 분들은 다시 보고 오시는데 A340-600 해봅시다. 루프트한자 할까? 아니야. 그래도 파란색은 얘밖에 없으니까. 게이트 35. 뭐야? 게이트가 바뀌었나? 아, 저로. 게이트 35. Southwest 이거 안 바뀌나? 자, 여기 게이트고요. 비행기가 흔들흔들거리네요. 좌우. 아, 맞다. 날씨 조정. 날씨를 7시 15분으로 설정합니다. 좋네요. A340-600이고요. 칵핏 내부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냐? 버그는 아니고 바뀌었나 이게? 어쨌든 이렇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제발 아셔야 합니다. 엔카오 도와드릴까? A340-600은 저도 타본 적이 진짜 없거든요. 타보신 분 혹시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만약 타보신 분, 물론 없다면 그냥 됐어요. 예. <laughs> 아, 이건 장난이고. 자, 한 문이 5개가 있네요. 예, 역시 저 안 열리구나. 다 이제 parking brake 해제하면 다 되거든요. 그쵸? Parking brake를 자, 이제 towing car로 후진을 해볼까요? 갑니다. 깨비베비 예. 갑니다. 갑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어떡하라고, 어쩌라고, 씨발 어떻게 하라. 됐다. 벌써 후진이 가고 있네요. 엔진 이렇게 되는 거 되나?
제가 강제로 land 시킬게요. 자, 너 나가. 아니, 이거 분명히 여기가 아닌데 지금 여기 rudder를 지금 어쩔 수 없다. Rudder로 빨리 갈게요. 자, 지금 여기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A340 보신 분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글을 써줄게요. 여기 중요합니다. 과연 맞았을까? 딱 맞다. 브레이크. 근데 또 가끔씩 벗어납니다. cockpit 내부. 이제 드디어 그 full power 간다. 과연? 뭐야? 아, 제가 여기 망한 거 아닙니다. <laughs> 등대기입니다. 오, 네, 기어 up, 기어 up인데? 왜 down으로 내려가지? 이 뭔가 이상한데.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일단 내려왔을 때는 gear up이라고, 이 스위치가 gear up으로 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또 gear down으로 가 있어요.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 문제점 또 발견하신 분 알려주세요. 여러분, 이제 저는 미치지 못해고요. 그냥 멀리 가진 않을 거예요. 지금 제가 늦은 시간에 촬영한 거라 이게 좀 피곤하거든요. 여러분이 볼 때는 지금 회사 가기 전에 보는 거지, 아니면 학교 가기 전에 보는 거지, 아니면 뭐 휴식 시간에 보는 거지, 그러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저는 늦은 시간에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멀리 가고 또 이만 비춰줍니다. 근데 이 cockpit이 진짜 애날로그다. 이건 또 bank 안 움직이고요. 펩시가 있네요. Cockpit 내부가 윈도우가 잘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거 full lap damp 이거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야? 아니 왜?
자, full ramp, 이거 뭔지 알려드리자면 얘는 연료를 버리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거 누르시고 한번 눌러보세요. 그리고 비상착륙. 원래 연료가 날개 쪽에서 빠져나가요.
Stall, stall.
지금 연료 버리고 있는 중이에요.
Stall, stall.
이렇게
Stall, stall.
근데 제가 볼 때는 연료가 없고 엔진으로만 비행이 가능할까라고 이 정도는 안 될 것 같아요. 실제 기장님들이 저한테 아마 알려주세요. 지금 좌우로 매우 흔들흔들합니다. 제가 흔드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았어요. 지금 제가 여기 아래 오해 금지라고 썼죠? 그 얘기는 아니 왜 이렇게 좌우로 흔들 덩실 덩실 아주 덩실덩실하게 흔들립니다. 아, 이제 연료 그만 버려야 되네. 너무 많이 버리네. 그만 좀 버리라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좌우로 흔들흔들 그래. 자, landing gear 걸렸어. Gear down. 내려. 그리고 descent. 빠른 descent. Descent 하는 동안 ATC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speed가 왜 뜨냐? 비행기 어디 갔냐? 비행기 안 보이네요. 그냥이 안 보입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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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밝아졌어. 정말 어두우니까 갑자기 밝아졌어요, 이게. 대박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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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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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ATC는 과연 그냥 고도 내려가시고 끝이라. 잠깐, 잠깐, 잠깐.
2,500.
뭐라고? 다시, 다시. 접근, 접근, 접근. 접근, 접근, 접근. 슬러. 접근. 접근. 아, 어려운데, 이거. 어떡하냐, 접근이. 또 이런 불시착은 생각이 있던데. 그래서 가봅시다, 끝까지.
Stall, stall.
이런 걸 계속해서 만약 그렇게 된다면 stall에 빠진 보세요. 이런 거 뜨잖아요. 이런 게 바로 붙잡아서 된 건데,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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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tall, stall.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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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Stall, stall. 1,000. Stall, stall. 500, stall, 400, 300, stall, 200, 100.
그냥 들어가세요.